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자, 민주노총도 이제 얘기하죠. 이건 너무나 객관적이잖아. 내가 며칠 전부터 이거는 십오 퍼센트로 수치상 보여지는 십오 퍼센트고 대한민국은 일본하고 틀리다. 미일 에프티에이가 없잖아요. 대한민국은 한미 에프티에이를 이천팔 년도에 체결을 맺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관세가 제로예요. 제로. 자동차도 그렇고. 그러니까 자동차를 예를 제가 드리잖아. 기존 이 점 오에서 일본은 십이 점 오가 오른 거야. 대한민국 영에서 십오가 오른 거야. 이게 똑같습니까? 갭이 이 점 오가 생기잖아. 그럼 유럽은 차치하더라도 일본 도요타나 렉서스나 대한민국 현대 기아 기존에 이 점 오를 우리가 어드밴티지를 갖고 있으면서도 경쟁이 안 됐단 말이에요. 안 팔린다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십이 점 오, 일본이 십오, 그래도 똑같은 거야. 그러면 십일 점 오, 단 일 퍼센트라도 더 깎아야 돼. 십일 점 오나 십 퍼센트 정도를 관세 협상을 받았어야 일본 십오 퍼센트보다 조금 차 한 대 가격당 뭐 이백만 원이든 백오십만 원이든 가격 경쟁력이 되는 거거든. 대한민국이 십오 점 오 퍼센트를 받았을 때 지금 일본 십오 퍼센트하고 똑같은 거라고. 기존하고. 근데 십오, 십오라고 좋아해. 이 점 오가 갭이 더 벌어졌는데 우리는 무관세에서 십오를 받았고 얘네는 이 점 오에서 십오 받았으니까 대당 오백만 원이 더 비싸진 거예요. 대한민국 차가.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보라고요. 이게 경쟁이 되겠냐고. 거기에 지금 내가 말씀드린 품목별 추가 관세가 다 배제가 됐잖아. 내가 얘기했잖아. 언론이 다 속이고 있다고. 눈으로 보이는 십오 퍼센트만 만세 찬양하고 있지만 알루미늄, 자동차, 철강, 구리 오십 퍼센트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자동차는 자 십오, 십오, 이 점 오가 갭이 벌어졌는데 품목별 추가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 살아있다고. 그러면 사십 퍼센트 두들겨 맞는 거예요. 당연히 현대 기아차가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정의선 이번에 간 거고 아마 이 주 후에 워싱턴 가면은 기업 총수 다 끄고 갈 거야. 거기 전 세계 상대로 약속할 거라고. 낙장 불입시키려고. 이재명이라는 놈이 하도 거짓말 많이 치니까. 가장 리스크가 작은 게 소고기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얘네들이 이천팔 년 광우병부터 사드부터 뭐 천안함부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윤석열 대통령 탄핵부터 거짓 선동이 연결이 됐기 때문에 그거를 사과를 못하는 거야. 거짓 선동으로 정권을 유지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나라가 거덜나더라도 그 소고기는 절대 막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런데 민주노총 보세요. 어차피 이 노란봉투법 때문에라도 이재명이 뭐같이 날아가요. 아니면 미국 협상이 작살이 나던가. 미국에 투자를 못하면 이재명 지사려고 삼성, 뭐 현대자동차, 조선업까지 다 털어주는데, 그래서 이번에 휴가도 거제로 한 거 아니야 이 새끼. 거제 조선업 그냥 다 들어 바치는 거 아닙니까? 에? 이거 내가 말씀드렸잖아. 일본보다 이 점 오 퍼센트 손해. 이 점 오가 아니지. 자동차만 이십오를 더 더하면 이십칠 점 오죠. 그럼 알루미늄 철강 파생상품은 상호관세 이십오 플러스 오십이니까 칠십오. 그러니까 알루미늄 철강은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 아니야. 그건 상호관세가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 아니야. 뭔 이런 협상이 다 있냐고. 구리 오십 퍼센트 그대로 살아있어요. 방산 다 작살나지. 자, 이언주 한미 조선업 협력법 발의해갖고 한미 조선협력기금 조선 개지랄 떨었잖아, 이 여자가. 팩트는 이건데 뭘. 조선업 갖다 바치는 거야. 이번에 한화그룹 부회장 갔잖아, 여기. 어? 김동관이가. 이게 왜 갔냐? 조선업 들어바치려 그러는 거야. 지금 거제로 왜 갔습니까? 휴가를 갔다 이재명이가? 조선소가 있잖아, 거제에. 일자리 다 끝장나는 거지. 이 기술자들, 엔지니어부터 다 뺏기는 거야. 어, 이백팔 조가 이백구 조를 인프라부터 다 때려박. 이게 이재명 지 혼자 살겠다고 개지랄 떠는 거거든. 근데도 협상이 십오 퍼센트가 되진 않았다는 얘기야. 한미 관세 협상 사인하기 직전에 한화 필리 조선소 간 미 해군성 장관. 얘네들이 일본은 한 시간 십 분 동안 협상을 했는데 우리는 삼, 사십 분 만에 사인을 받아냈다. 이지랄 했잖아요? 그 내가 뭐라 그랬어? 야, 그만큼 일본이 아닌 건 아닌 거고 이렇게 협, 그게 협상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한 시간 십 분이 된 거지. 빨리 한 게 뭐가 중요합니까? 나라를 갖다 바치는데? 자, 그런데 여기에서 드러나는 거야. 일단 김동관 한화그룹 이 조선업 이제 부, 부회장이 갔잖아요. 자, 필리 조선소를 오후 내에 둘러봤다. 한국에서 온 <clears throat> 자동 용접 설비를 살펴보고 용접 기술을 배우는 훈련생들도 만나고. 자, 이런 상황은 실시간으로 백악관으로 보고가 됐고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들의 보고를 받은 뒤 관세 협상 문서에 사인할 펜을 꺼내들었다. 뭔 말이야? 이거 딱 조선업 들어바치기로 결정되는 순간 사인해줬다라는 거 아니에요. 마치 이언주나 얘네들은 한국에서 조선 협력을 한다고 파트너처럼 얘기하지만 갖다 바친 거라니까 그냥. 요거 실시간으로 백악관에서 보고 받은 다음에 사인해준 거야. 오케이, 이 정도면 돼. 어, 나는 말도 안 했는데 이재명이라는 놈이 지레 겁먹고, 어, 나도 그냥 양심이 있지. 어떻게 대한민국의 핵심 조선 기술을 갖다가 조선소를 미국에 다 갖고 와! 어떻게 그래? 욕먹으려고. 근데 이재명이라는 놈이 지 혼자 살겠다고 들어바치겠다는데, 어, 맞는지 안 맞는지 니네 한번 가봐. 어, 미 해군성 장관들 가봐. 필리조선소 가가지고 실시간으로 보고를 받은 거야, 백악관에. 어, 들어바친다니까. 오케이, 그럼 사인해줄게. 음. 관세 어차피 니네들 쇼하면은 나중에 엎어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조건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일 년에 네 번 잘 지키나 이행을 하나 안 하나 검토한 다음에, 그건 뭐야? 안 지키면은 백 퍼센트 다시 때리겠다는 거야. 십오 퍼센트고 지로, 지랄이고. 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지금 언론에서 무슨 소를 갖다가 안 푸느니 푸느니 백악관은 쌀 개방할 것이다. 대통령실은 개방 안 되는 게 확실히 많다. 이 지랄 하잖아요. 트럼프 아예 없던 말을 지어낸다면서 치매로, 치매 환자로 만들어놔요. 이거 거의 뭐 북한 수준 아니야? 북한하고 미국 관계 안 좋을 때 거의 뭐 <laughs> 역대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동맹국가의 대통령을 갖다가 침해 환자로 몰아버려. 이게 지금 거의 북한이야, 대한민국은. 한국 쌀 개방할 것이다. 대통령실은 개방 안 된 게 확실히 맞다. 뭐야 이 새끼야. 그럼 협상을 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나 이 여자 보기 싫어. 지가 대통령이야. 지 주관적인 얘기를 다 해. 비, 그냥 이 스피커 주제에 일 읽으면 되는데. 아무튼 이거 이건 뭐야? 그러면 협상이 안 됐다라는 거 아니야. 말이 틀리잖아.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농수산물 등 아까 말했던 철강, 알루미늄, 구리, 자동차 품목별 관세, 추가적인 관세죠. 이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아니야. 비관세 압박. 아직 그거는 협상 사인이 안 된 거야. 이재명이를 갖다가 결과적으로 불러다 놓고 낙장 불입. 그죠? 스위스 대통령의 경로. 통화했을 때 마음에 수틀리니까 거의 사십 퍼센트 관세를 매겨버린 거야. 자, 그럼 이재명이가 이제 불려갑니다. 정상회담이 아니야. 왜냐? 일본발 기사도 있고, 일본이 먼저 기사를 쓰고 대한민국이 쓰거든요. 이재명 트럼프 정상회담이 아니라고 나는 말을 했고요. 십이일로 조율 중. 왜냐면 이게 팔 일오 광복절 이전으로 하는 게 이재명 입장에서는 맞는 거고, 또 이 미국은 지금 보면은 오늘 기사 나온 거 보면 일박 이일, 아, 천조를 갖다 때려박고 일박 이일이랑은 뭐야? 야, 와서 너 낙장 불입이야. 전 세계를 상대로 백악관 앞에서 약속 지키겠다. 조선업 다, 어? 들어바치고, 너 천조 갖다 바치고, 무기 얼마큼 사고, 네 하도 거짓말 치니까 세계를 상대로 공언해. 낙장 불입. 기업인들 다 데리고 와. 확약 받으려고 불러들인 거예요. 근데 일박 이일 고작. 이건 뭐야? 그냥 사인만 하고 까지 꺼지라는 거야. 무슨 너, 무슨 너 따위하고 정상회담을 해. 정상으로 인정을 안 하는데. 그래서 나는 트럼프 대통령을 뭐 치매 환자로 밀어붙이면서 개돼지들 히로뽕 먹이려고 쌀 소고기는 개방 안 되는 게 확실히 맞다. 백악관은 쌀 개방할 것이다. 백 퍼센트 개방이다. 논리적으로 트럼프가 협상할 때 뭐라 그랬어요? 협상 직-, 그 며칠 전까지만 해도 콕 집어갖고 대한민국한테 야, 개방 안 하면 관세 폭탄 매기겠다 그랬잖아요. 그거는 지금까지도 고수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뭐 백악관하고 대통령실이 서로 말이 틀렸다? 좋다 이거야. 뭐 이건 협상된 것도 아니지만 이제 이 주던 이것도 웃겨. 대통령실도 개, 개돼지들 협복 매기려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십오 퍼센트 협상 사인하면서 아, 이재명 대통령 만나고 싶다, 빨리 만나고 싶다 이렇게 대서특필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빨리 만나고 싶으면 빨리 가야지. 무슨 이 주고 이제 와갖고 협상팀에서 이 주보다 더 걸릴 것 같다. 어? 팔월 말이 될 것 같다. 오늘은 또. 아니 빨리 만나자면 빨리 만나야지. 왜 빨리 안 만나? 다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이 새끼들은. 그리고 이번에 이재명이 가잖아요. 뭐 쌀이 개방 안 된다, 뭐 치매 환자로 만들어 놓고 개 짓거리를 하더라도 상호관세, 미국과 한국과의 관세를 체결을 하는데 협상이 누구는 소고기 쌀 개방하기로 했다라고 사인했다 그러고 누구는 아니다, 어? 개방 안 된 게 확실히 맞다, 이렇게 대통령실이 얘기하고, 그럼 뭐야, 협상이 일단 안 된 거야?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 치는 거잖아요. 거짓말을 둘 중에 한 명 치면은 누군가 불리해질 거란 말이야. 협상이라는 거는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리한 포지션에 누가 있느냐야. 그리고 상대방의 약점을 그 카드를 누가 주고 있느냐거든. 이재명이 트럼프한테 내밀 수 있는 카드가 뭐가 있어요? 없어요. 반면에 트럼프는 많지만 딱 한 개. 대북 송금. 그래서 불러들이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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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다리들 자꾸 보내는데 필요 없고, 나도 길게 보낼 필요 와, 와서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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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약속해. 갖다 바쳐? 안 바칠래? 소고기? 안 해? 니네 맘대로 해. 어, 농사 짓고 살아. 소 키우면서 쌀 농사 짓고 살아. 그러면 너 알았어. 너 여기 대북 송금도 걸려있는 거 알지? 우리나라 그 재무부에 딱 접수가 뭐 지난달부터 돼 있던데 하원에서 지금 청문회 한다는 내가 잠깐 홀드 시켜놨거든? 니네 맘대로 해. 내가 그냥 너 국제법 어겼으니까 관타나모에 처벌할게. 그러면 이재명이가 아 그렇게 하세요. 나는 국익을 위해서, 농민들을 위해서 내가 감옥 가겠습니다. 이럴 놈입니까? 이 쫌생이 새끼가? 이 쫄보 새끼가? 아니 김부선이라는 여성 하나한테도 지금까지도 질질 도망다니고 이런 새끼가? 아유 사인하겠습니다. 아유 소소로 다 가져가세요. 아유 저만 살려주시면 그냥 나라가 그냥 번호라도 상관없습니다. 사인하겠지. 그러면 이제 또 대한민국 내에서 노란봉투법으로 이제 국민들이 다 들고 일어나지. 이 새끼는 지금 거짓말을 하도 쳐놔가지고 이거 막으려다가 이거 카드 돌려막기. 그래서 나중에 터지는 거야. 그 시점이 이제 곧 다가왔다. 국내에서 마저 쳐 죽던지 아니면 미국에서 바로 체포가 돼서 관타나모로 간든지 둘 중에 하나야. 나라 팔아먹고 국내에서 개돼지처럼 처맞고 그냥 능지처참 당해갖고 길바닥에서 민주노총 애들이 또 장난 아니잖아. 저것들. 걔 완전히 깡패 새끼들. 대통령이고 뭐고 아마 대통령실 청와대보다 더 들어가기 쉽잖아. 아주 모아질 거랄 그냥 개패듯이 팰 거야 아마. 둘 중에 하나의 새끼야 니네들은. 이재명이가 나라를 팔아먹고 트럼프 대통령을 흡족하게 해갖고 다시 돌려보내준다? 그러면 여기 오면 노란 봉투법 때문에 너는 민주노총 벌써 지금 지랄 난리 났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재명은 뭐라 그럴까? 사자성어로 진퇴양난, 어, 진퇴양난에 빠져있다. 차라리 이거 판 깨버리는 게 나아요. 국익을 위해서는. 왜냐면 이거는 상호관세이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이지랄 하잖아요? 그러면 막말로 십오 퍼센트를 트럼프가 사기를 쳤다 하더라도 대북송금이라는 그 카드, 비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사인 안 할 수도 없어요. 이재명 대통령실 말이 맞다 하더라도 트럼프가 사기 쳤다 하더라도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다고. 협상 자체가 안 돼. 그럼 만약에 나라를 들어먹는 사인을 했다? 이 새끼는 그럴 것 같거든? 충분히 그리고 남을 놈이지. 이재명이가 사인해. 아유, 다 가져가세요. 아유, 조선업도 다 드릴게요. 어우, 우리는 농사 짓고 살게요. 소 키우면서. 여기 도착하는 순간 노조부터 농민들부터 국민들에게 이제 십 대, 이십 대부터 이제 봐봐. 기간산업 다 작살나지. 취업도 안 되지. 있는 일자리 다 뺏기지. 자영업자 아니 전 국민이 이제 완전히 뭐라 그래 봉기가 일어나갖고 역대급 아주 아 뭐라고 표현해야 돼. 이거 국제 뉴스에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이재명이는 아마 길바닥에서 맞아 죽을 것 같아.